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상파울루입니다. 날씨가 꾸리꾸리해요. 구름이 많아가지고 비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본인 타운을 갑니다. 일본인 타운과 한인 타운 두 곳을 다 갈 거예요. 상파울루의 일본인 타운은 세계 최대 크기입니다. 일본인 거리가 있는 모든 도시에서 상파울루가 제일 큽니다. 실제로 상파울루에 거주하는 일본인의 숫자도 50만에 육박한다고 하고, 뭐 뉴욕이나 뭐 LA, 뭐 다른 대도시들 있잖아요. 뭐 런던, 멕시코 시티, 이민자들이 많은 도시들에 비교해도 제일 큰 숫자라고 합니다. 아, 좋아. 일본인이 왜 50만까지 인구가 증가하게 됐냐면 1900년 초반, 1902년인가? 그때부터 이제 일본인의 이주가 시작됐습니다. 이민이. 1800년대부터 상파울루가 진짜 급격하게 발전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상파울루 주변에 이제 농경사회, 커피, 쌀, 뭐 사탕수수, 뭐 등등 이런 것들 있죠. 그것들이 엄청난 발전을 하면서 이제 이민자들을 받는 거예요. 그 중에 제일 컸던 게 이탈리아, 그리고 아시아 쪽에서는 일본이 가장 이제 선발 주자가 된 거죠. 그래서 어마어마한 숫자가 넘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브라질과 일본과의 관계가 굉장히 돈독합니다. 우선은 일본인 타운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학생들도 아시아인들이 좀 보이네요. 얼굴이 완전 아시아 쪽이에요. 아마 일본 쪽이겠죠? 일본 아니면 Japan? 아니씨, 뭔 소리야. 일본 아니면 중국? 사실 제가 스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다 좋아하지만 저의 첫 여행도 스시를 먹으러 오사카로 갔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스시를 먹어보려고요. 제가 여행을 하면서 딱 한 번 먹었어요, 스시를. 스페인에서 까미노길을 걷고 있을 때 오직 거기밖에 문을 열지 않아가지고. 이 상파울로 일본 타운에 있는 여기 스시는 진짜 일본 음식을 거의 그대로 갖다 놨다고 합니다. Mooncake. 여긴 Korean 베이커리가 있네요. 여기가 치안 상태는 그렇게 위험해 보이진 않아요. 뭐 중간중간 노숙자가 있긴 한데 그렇게 많지는 않고 생각보다 거리가 깔끔합니다. 이렇게 딱 봐도 아시아인처럼 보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식사도 많이 하고 계시고 이렇게. おいしい. 뭐 파는 데지? Hola. What kind of food? English?
No.
No, no.
Obrigado. 외국인이 일본 꼬치를 뭐라고 하죠? 그 일본 꼬치를 팔고 계시네요. <laughs> 짱이 일본어였나요? 짱 커피가 있네. 와, 왜 이렇게 비싸냐? 이 타코야키 6개가 23이면은 6,000원이 넘는 거예요. 야키소바. 저기 일본스러운 벽화가 그려져 있네요. 피카츄 나루토도 있고 저기. 77, 18piece, 92, 24piece. 아, 비싼데 먹어야 되나? 스시가 한번 먹으려면은 2만원대는 줘야 돼요. 최소 2만원대. 고민인데 먹어야겠죠? 왔는데? 여기가 조금 더 활발하네. 완전 일본 마켓이네요. 베스트. 오, 이거 괜찮은데? 이거 괜찮은데? 31. 저는 술을 좋아해가지고 이거 눈 돌아가네. 생각해보니까 한국 소주도 이렇게 팝니다. 하나에 32니까. 라면 저렴한데? 신라면 하나에 3,000원 정도 해요. 저 멀리 초코파이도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일본인 거리인데 이 안에도 한식이랑 중식을 팔고 있습니다. 과자도 한국게 메인이에요. Onion, 양파링이 지금.
Olá,
Olá.
obrigada.
미니소도 있네. 지금 1시 35분인데 2시가 다 돼가니까 문을 닫기 시작했어요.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야야야. Bueno, bueno. 야.
São Paulo.
상파울로. 아, 상파울로 cerveja.
Sim, Cândido, top.
아, Top. Top, top. 나 일본인 아닌데 자꾸 일본어로 번역해서 말 보여줘요. 여기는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이민자들이랑은 좀 다릅니다. 어떠냐면은 아시아권은 좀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이랑 결혼을 하고 중국인은 중국인이랑 결혼하고 일본인은 일본인이랑 결혼을 하는 이런 문화가 아직은 있대요. 어떤 커뮤니티를 가도.
나왔네요. 천천히 먹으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런데 상파울루에 있는 일본인끼리 결혼을 하는 문화가 이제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냥 정말 그냥 브라질 사람이래요, 이제. 그래서 실제로 일본어를 모르는 일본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아까 길거리를 걸어오면서도 애들인데도 스페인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일본어를 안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어른들도, 아줌마, 할머니들도. 제대로 된 연어를 먹어보겠습니다. 와사비를 올려서 간장 살짝. 냉정하게 말하자면은 진짜 냉정하게 진짜 별로예요. 정말 냉정하게 말하자면. 이 스시가 제가 알기로 어원이 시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거든요. 초밥용 초대리를 하는 거죠. 식초를 넣었으니까 쉬어야지 당연히. 근데 밥에 간이 안 되어 있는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사리가 맛이 없어요. 사리가 맛있어야 진짜 스시 맛있거든요. 사리가 맛이 없고 위에 올라간 회, 보통 네타라 하죠 이걸. 네타가 일본은 숙성을 시켜가지고 스시를 만들잖아요. 그냥 쌀밥이야. 생선은 숙성이 돼 있어요. 숙성이 돼 있는데 감칠맛이 안 나. 와, 솔직히 말하면 이 돈 내고 먹는 거 좀 아까울 정도. 이게 엄청 비싼 편도 아니에요. 브라질 음식을 먹어도 식당에서 먹잖아요? 10,000원 이상은 무조건 나와요. 밥이랑 맥주 하나 먹으면은 10,000원 무조건 나와요. 일본인 어른분들 좀 들어보세요. 아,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다. 우리나라 평양냉면. 우리나라 평양냉면이 지금 맛이 되게 슴슴하잖아요. 근데 그 맛은 그 옛날 1900년대 초반에 북한에서 먹었던 평양냉면의 맛이래요. 지금 평양냉면 유명한데 뭐 옥류관 이런 데 있잖아요. 맛이 엄청 세다고 합니다. 그리고 막 실제로 베트남이나 뭐 동남아에 북한 식당이 많잖아요. 거기서 먹는 냉면은 맛이 되게 세대요. 여기서 지금 하는 이 초밥이 처음 여기를 넘어왔을 때 1900년도 초반에 하는 초밥일 수도 있겠네요. 좋게 좋게 생각해야지. 제가 어제 상파울루 시내를 돌아다니는데 경찰이 와가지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너 일본인이냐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그 경찰이 얼굴이 아시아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일본계였어요. 제가 카메라 들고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너 일본인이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아니다, 한국인이다라고 얘기했죠. 근데 그 경찰은 일본어를 하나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상파울루에서 일본에 대한 역사가 굉장히 깊습니다. 그리고 상파울루 브라질 사람들이 일본인 좋아해요. 사실 한국 문화가 지금 잘 나가지만 원래는 일본 문화가 주류였잖아요. 사실 지금도 주류예요. 왜냐면 일본의 애니메이션이 어마어마한 인기가 있으니까. 우리나라는 K-팝, K-드라마가 있지만 일본은 애니메이션. 제가 지금 이거 한 장 남았거든요. 간장 찍고 와사비 다 올립니다. 솔직히 맛있진 않지만 맛있게 먹었어요. 뭔 소리야? 먼저 일본인 타운을 돌아봤는데 여기는 위험하지 않습니다. 뭐 절도나 소매치기 이런 거는 아마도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내가 듣고 예상하는 것보다 그 일본인 타운의 규모가 작았어요. 감히 제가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은 이미 일본인은 <clears throat> 상파울루에 자리를 잡은 지 오래됐기 때문에 굳이 일본인 타운에 거주하거나 생활 반경을 두지 않을 것 같아요. 사실 우리나라도 차이나타운이 있지만 차이나타운에 중국인이나 이런 조선족들이 많이 살지 않잖아요. 새로운 차이나타운, 대림동이나 가리봉동, 그리고 건대 입구, 자양동 이쪽으로 많이 몰려갔잖아요. 좀 그런 느낌일 것 같다는 나의 추측. 이제 한인타운으로 건너가 볼 거고요. 걸어갈 겁니다. 여기서 한 45분 정도 걸려요. 재팬타운에서 한인타운으로 넘어가는 구간에 위험한 곳도 좀 많이 있습니다. 소매치기가 가장 많이 일어난다는 공화국 광장을 지나가고요. 특히 걸어다니면서 뭐 길 본다고 핸드폰 딱 보고 있잖아요. 그때 소매치기가 확 오는 겁니다. 자전거, 오토바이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건물 진짜 멋있네요. 지금 세우지구인데, 그래서 여기서 공화국 광장을 넘어서 봄해지로라는 한인 타운으로 가보겠습니다. 경찰이 바로 앞에 있는데 코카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집이에요. 와, 네, 한인타운을 가는데 지하철역을 지나가더라고요. 너무 위험하지 않아? 지금 스크린 도어도 없어요. 근데 사람이 저렇게 앞에서 바로 서 있는 거야 그냥. 저 누가 뒤에서 팍 밀어봐요. 바로 그냥 진짜 바로 죽는 거예요. 너무 위험해 보여 지금. 이야, 오르르르. 저희 형이랑 아빠가 기관사여가지고 제가 이런 거 볼 때마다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감정이입이 됩니다. 이제 이 공원을 지나가면은 한인타운인데, 와, 여기 노숙자 진짜 많다. 와, 지금 이 거리 전체가 노숙자예요. 와, 이거 나무에서 무슨 열매가 엄청 커요. 두리안 같은 나무야. 실제로 두리안 나무를 본 적이 없습니다. 이 공원 안에는 노숙자가 별로 없네요. 지금이 3시입니다. 한식당들이 문을 열려면은 한 6시는 돼야 돼요. 그래서 아마 카페에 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나무 잘라낸 거 봐요. 나무 통이 어마어마한데? 이게 얼마나 크냐면 엄청 큰 거예요 진짜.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을 합니다. 아마 소나기인 것 같은데. 비가 어우. 아차차차. 우와. 한국 국기 있네. 아, 카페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Oh no. 아우 뜨거워. 설탕. 제가 원래 한인이 하는 카페를 가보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못 걷겠어요 지금. 원래 여기 돌아다니면서 참 치안이나 이런 것도 좀 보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 동네에 있는 노숙자들이 다 없어졌어요. 아마 어디 지하철역이나 건물 안으로 숨은 것 같아요. 여기 상파울루에 있는 한인타운에 거주하는 한인은 한 지금 2만 명에서 3만 명 된다고 합니다. 원래 코로나 전에는 5만 명이 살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거의 반 정도가 줄었대요. 한국으로 돌아갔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이것 또한 제가 추측을 해보자면 우리나라는 백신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진짜 백신이 여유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 다 맞추고 뭐 군인 먼저 다 맞춰주고 먼저 막 그런 식으로 했는데 아마 여기 브라질이나 이쪽 남미 쪽은 백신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위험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죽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도 아시아인들이 좀 보이네요. 아마 한국인이겠죠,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재팬타운을 검색해봤는데 지금 재팬타운에는 그 일본인들이 많이 살고 있지 않다고 하네요. 그 부지문 땅 문제로 다 외곽 쪽으로 다 빠져나갔대요. 지금 여기 한인타운은 봉해찌로라는 곳인데 봉해찌로가 뜻이 좋은 안식처라는 뜻입니다. 좋은 안식처. 근데 듣기로는 노숙자들이 아주 득실득실하고 제가 호스텔 알아볼 때도 원래 봉해찌로 잡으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잡으려고 했던 게 몇 시간 만에 바로 매진되더라고요. 그 리뷰를 보니까 다 가격이나 뭐 다 좋은데 노숙자가 너무 많아서 불편하다. 조금 밤에 나가면 위험할 것 같다. 뭐 등등의 글들이 많았어요. 비가 그쳐서 이제 좀 나와봤습니다. 한번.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계속 비가 오네요. 지금 비가 완전히 그친 건 아닌데 그래도 지금 아까보다 확실히 덜 오거든요. 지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Eu não tô pondo os vidros pra fazer.
두 개, 두 개에 3,000원씩? 50. 한 병에 23헤알. 액세스 진짜 비싸네. 거리에 노숙자가 좀 있긴 한데 제가 전에 말했던 콜롬비아 보고타나 메데진도 딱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뭐 봉해찌로라고 해서 엄청 위험하고 절대 핸드폰 들고 다니면 안 된다, 이건 모르겠네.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문 닫은 곳들이 많아요.
한강. 도착. 사장님, 제육볶음 하나 주세요. 사장님 생활의 달인 보고 계시네요. 와, 이거 밑반찬이 제대로 나옵니다, 진짜. 와, 이거 소주 먹어야겠는데? Obrigado. <laughs> 김치부터 한번. 제대로다. 와, 제육볶음입니다. 사장님, 소주 한 병 주세요. 빨간 거 있으면 빨간 거 주세요. 빨간 거 먹고 확 취해버려야지. Obrigado. 20도. 솔직히 매콤함은 없는데 참기름 향이 고소하게.
김치 더 드릴까요?
네?
아, 김치가 아니었구나. 더 드시려면 얘기하세요.
저 좀 아껴 먹고 있었거든요. 아껴 먹지 말까요?
아, 동남아 드릴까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Obrigado. 사장님, 저 밥 한 공기만 더 주세요. Obrigado. 맛있다. 김치가 진짜 제대로다. 김치가. Obrigado. 오이지야, 오이지. 막잔입니다. 어렸을 때 김치에다가 소주를 먹으면은 아저씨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김치, 흰 쌀밥, 소주 끝납니다.
싹쓸이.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멋있어요.
<laughs> 아, 진짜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밥 두 공기, 소주 한 병. 이 정도 먹었으면 진짜 맛있는 거죠. 아, 맛에 대한 평가를 하자면은 일식 대비 한식 압승, 진짜 압승이에요. 그러면 일식은 제가 스시만 먹었지만 다른 뭐 돈부리나 규동이나 이런 걸 먹었으면 달랐을 것 같긴 한데, 실제 일본에서 먹은 스시에 비해서 50%도 안 돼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한식은 한 60, 70%는 됩니다. 이게 어쩔 수 없이 여기 고기를 쓰고 여기 야채를 쓰고 재료들을 여기 거를 쓰다 보니까 100% 한국의 맛을 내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본토의 맛을 누가 내냐? 무조건 한식집이에요. 내가 한국인이라 그런지도 모르겠지만, 네, 저 사장님이 한 23년 전에 오셨대요. 근데 그때는 한국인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지금보다. 근데 역시나 코로나 때 많이 돌아가셔가지고 지금은 한국인이 많이 없대요. 그리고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노숙자나 아니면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이 안 나와 있는 거고, 평소에는 5시만 되면은 자전거 타는 애들이 나와가지고 날치기, 카메라나 핸드폰 날치기를 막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걸어가지 말라고 하셨는데 저는 걸어가긴 할 거예요. 지금 배도 부르고 걸어가면서 소화도 시키고. 저는 지금 제 숙소 근처에 다 왔습니다. 한 1시간 정도를 걸어왔는데 밤이 되니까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낮이랑은 달라. 좀 더 어둠의 그림자가 깊습니다. 웬만하면은 버스나 우버를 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 길을 한 이틀 전부터 계속 걸었었거든요. 나 여기 원래 왔다 갔다 하던 곳인데 라는 생각으로 왔는데 생각보다 위험한 거리가 좀 있긴 있어요. 그 눈빛이잖아, 눈빛. 이 노숙자들의 눈빛이 나를 본 눈빛이 달라요. 확실히 달라. 그냥 낮이랑 달라요. 거의 뭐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헤매이는 하이에나 같은 눈빛. 그걸 봤습니다. 일본 타운에 비해서 한인타운이 노숙자가 훨씬 많습니다, 진짜로.
사람들 말이 틀린 게 아니네요. 이게 비가 와가지고 노숙자들이 안 나왔는데 이 정도면은 날씨 좋을 때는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한식집 사장님 말로는 핸드폰 밖에 꺼내지 않고 그냥 다니면은 딱히 특별한 위험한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셨어요. 밤에를 제외하면 밤은 위험하대요. 낮과 밤이 달라요. 이 노숙자의 눈동자가 달라요. 밤은 좀 더 광기에 있어요. 낮은 좀 괜찮은데. 그럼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O bairro do Bom Retiro tem bastante restaurantes coreanos. É um bairro tranquilo e você vai gostar muito.
Bom Retiro neighborhood is a lot of restaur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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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n restaurant is quiet neighborhood, and but the other people told me Koreantown is dangerous.
Coreano é perigoso. Não, não.
No, no, no. Okay.
Lá nos restaurantes.
Near Bom Retiro, there's a station called Luz. Ah, yes, Luz Station. Yeah, if you go a little toward, it's dangerous. But where there are some restaurants, it's not dangerous. Just take a Uber, it's drop off. Ah, okay.
Ok?
Yeah, I got it. 우버를 타라는 거구나.
É.
But it's working. It's nearby working.
Não é bom você ir andando, porque daqui.
It's not good for you to go to on foot. 아, 걸어서 가는 건 위험하다. Because it's far from here. Like on foot. You spend.
Bom Retiro is not dangerous. It's one good place.
It's not dangerous.
It's not. It's dangerous only Luz station, the metro or train.
Yeah. Ah, yes. Luz Station.
And have good restaurants and bar and place for you protect network people.
Yeah.
This is so street in Paulista.
Yeah. Just on the street.
Yeah. Do you look?
Fucking.
Yeah.
Wow. 아디다스에서 협찬을 해줘?
Yeah, Adidas box.
Holy moly. <laughs> Oh my gosh.
<laughs> Adidas box. Yes.
<gasps> Ah, are you model in H&M?
Yeah. Yeah. Yeah.
Holy moly.
The last collection for H&M and the Habani. Phantom Paco Rabanne.
가바니. Yeah. 여기 호스텔 내 자리인데 Japan이라고 되어 있네요. 동양인 보면 다 일본인인 줄 알아요.